안녕하세요 여러분, 슈슈입니다. <laughs> 제가 오늘은 요즘 좀 바뀐 저의 메이크업을 보여드리려고 영상을 켰습니다.
오랜만이죠?
그리고 일단 첫 번째로
항상 제 영상에 렌즈 정보를 물어보신 분들이 되게 많아요. 그래가지고
먼저 렌즈 정보 설명드리자면 요거입니다. 일본 사이트에서 구매할 수 있고요. 뭐더라? 렌즈라라라는 사이트에서 대행을 해가지고 해외 배송을 통해서 받았습니다.
제가 최근에 탈색을 하고 머리를 되게 밝게 색깔을 바꿨어요.
일단은 여름이라서 제가 피부 화장은 좀 가볍게 하는 편이라 가지고
또 전에 업로드했던 영상이 되게 예전 영상이잖아요. 그래가지고
아마 좀 많이 바뀐 부분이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또 지금 이사를 가가지고 배경이 전이랑 다르죠? 컨실러는 눈 밑에 이런 다크서클 부분이나 그리고 눈썹을 민 그 자국 있잖아요. 그게 너무 싫어서 컨실러로 열심히 가리는데도
기본 카메라에 나와버리는 그런 현상이 있더라고요.
일단은 피부는 이렇게 간단하게 끝내두고 난 다음에 제가 요즘 진짜 많이 쓰는 블러셔인데 이게 포렌코즈라는 브랜드의 블러셔예요. 이 컬러가 약간 뭐라 해야 되지?
따뜻한 핑크색?
되게 진한? 제가 또 진한 블러셔 좋아하잖아요. 그래가지고 이쯤에 이렇게 톡. 제가 지금 쇼츠랑 이거를 같이 찍고 있어서 앵글이 요랬다 저랬다가 살짝 바뀔 수도 있거든요.
양해해주세요.
원래 눈썹에 공을 들이는 편이 아니에요. 눈썹이 그렇게 제 메이크업에서 중요한 영향을 미치진 않아가지고 그래서 저는 항상 다이소 브러쉬를 씁니다. 태그 제품이었는데 립이나 블러셔에 돈 쓰는 건 즐거운데 그래서 일단은 이렇게 그냥 간단하게 눈썹을 연장해주기만 하는 정도로 하고 있거든요. 이렇게 약간 조그만하게 지금 이렇게 파운데이션을 조금 짜놨는데
그냥 눈썹 털에 발라주면 됩니다.
진짜 그냥 냅다 칠한다 생각하고 발라주면은 이게 옅어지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이렇게 대강 그냥 눈썹을 진짜 없애준다는 마음으로만 하고 이 페리페라 블러셔를 발라줄 건데 옅은 살구 색깔이거든요. 그래서 아까 발라준 거를 좀 퍼뜨려준다는 느낌으로 해준데 주변에 그냥 다 해준다고 생각하고 발라주면 돼요. 사실 막 큰 변화는 없는데 전체적으로 톤을 맞춰주고 싶은 느낌? 블러셔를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진하게 해줄 거라서 여기다가 그 가운데만 좀 더 진하게 강조를 해줍니다. 그리고 저는 진짜 몇 년 전부터 계속 치크를 진하게 하는 걸 좋아해가지고 영원히 진하게 바르고 있는데
아, 평생 이렇게 하지 않을까요?
이거 키스미의 브로우인데 이거 써가지고 그리고 섀도우로 넘어갈 건데 연핑크 컬러랑 약간 좀 더 살구빛 도는 컬러가 있는데
일단 요 살구빛 도는 컬러를
그냥 진짜 눈 주변에 있는 이 촉촉함을 그냥 다 없애준다고 생각하시고 그냥 연핑크로 싹 다 도배를 해버리세요.
이제 애교살을 만들 차례인데요. 이쪽 애교살에 비해서 이쪽 애교살이 조금 얇거든요. 그래서 이쪽에 맞게 얘를 확장을 해주고 있어요.
제가 느끼기에는 예전 메이크업에 비해서 되게 많이 바뀌었다고 생각하는 부분이 애교살이거든요. 이거 예전부터 되게 잘 쓰는 팔레트인데 지금 왼쪽 밑에 요 약간 핑크 브라운 컬러를 이런 납작 브러쉬 그냥 애교살을
저렇게까지 진하게 그린다고?
할 정도로 그리셔도 되거든요. 여기 애교살의 제일 끝부분쯤에 맞춰서 얘를 이렇게
얘를 눈꼬리까지
이렇게 퍼뜨려줘요.
그러면 벌써 되게 또렷하게 생겼죠.
진짜 본인 애교살처럼 하려면은 가장 아랫부분이 진하고 위로 갈수록 이렇게 퍼뜨려주시면 되게 자연스럽거든요. 차이 보이시나요? 대박이죠? 실제로 보면 조금 어색할 수도 있는데 저는 그냥 제가 하고 싶은 대로 합니다. 네, 둘이 위치가 비슷해졌죠? 그리고 할 때 너무 눈 밑에 새까맣게 되지 않게 이 밑에 부분을 조금 남겨주셔야 돼요. 요즘 다이소 화장품 너무 좋지 않아요? 올리브영 가는 만큼 다이소를 많이 가는 것 같아요. 애교살 아까 음영 그린데 제일 밑에 부분 있죠? 여기를 약간 연하게 선을 그린다 생각하고 그냥 손에 힘을 좀 빼고 선을 그린다 생각하고 해주면은 와우, 진짜 필러 맞은 것 같지 않나요? 이렇게 되게 꿋꿋한 애교살이 됩니다.
근데 저도 사실 그냥 필러를 맞을까 생각을 많이 했는데
저는 뭔가 시술을 하려고 항상 생각은 하고 있어요. 진짜 관심이 많거든요. 왜냐면은 한 번에 내 콤플렉스를 없앨 수 있는 기회잖아요. 그래가지고 되게 긍정적으로 생각을 하는데 뭔가 하려고 시도를 하려고 하면은 무서운 것도 있고 그리고 이 돈으로 그냥 예쁜 옷 사고 싶은데? 이런 생각이 항상 들어가지고 그냥 예쁜 옷 사고 마멜 인형 하나 더 사고 싶은데? 이런 생각 때문에
시도를 못하고 있습니다. 네.
뭐 좋은 정보가 있으면 또 약간 혹해서 언젠가 할 수도 있는데 아직은 안 하고 있네요. 그렇게 해가지고 애교살을 이렇게 완전 원래 빵빵한 사람처럼 만들어줬고요. 그 캔메이크 파우더인데 이거 유명하잖아요. 근데 제가
일본 갔다 와서 이거를 잘 쓰다가 깨먹었어요.
완전 가루가루가 됐었는데 꽉 눌러가지고 이렇게 만들었거든요. 저는 요즘 파우더를 막 이렇게 많이 바르진 않거든요. 그래서 꼭 발라주는 곳이 제가 지성이라 가지고 코 옆에 콧볼 여기를 두 쪽 다 이렇게 발라주고 얘를 이렇게 살살 빗으면서 코 아래 여기 제가 여기 기름이 되게 잘 생기는데
여기 기름 생기는 순간 되게 약간 팔자주름 있는 사람처럼 돼가지고 그게 너무 싫어요.
그래서 항상 이렇게 열심히 파우더를 발라주고 있습니다.
이쪽은 이 파우더로 하는데 전체적인 파우더는 그래서 이게 스핀 파우더라고 일본 가서 최근에 좀 많이 사오시는 것 같은데 유명해진 것 같은데 저는 이거를 일본인 친구가 자기는 파우더를 무조건 이것만 쓴다 해가지고 아 진짜? 하고 저도 따라 샀거든요. 이마나 이런 부분은 어머 너무 많이 묻었어. 이마나 이런 부분은 너무 끈적끈적하면 앞머리가 달라붙을 수 있기 때문에 이걸 해다가 그리고 제가 요즘 치크에 하이라이터 넣는 거를 되게 좋아하는데 더샘의 생딸기 젤리라는 섀도우인데 약간 핑크색에 골드 펄이 이렇게 들어가 있거든요. 예쁘죠? 그래서 이거를 여기 눈 밑에 광대 부분에 이렇게 발라주시면 헉, 너무 예뻐. 이렇게 반짝반짝하게 여기 앞볼이랑 같이 이렇게 발라주세요. 볼 티 나온 부분에. 그리고 이걸로 코끝도 한번 이렇게 가볍게 동글동글 발라주시고 네, 제가 이 섀도우 없으면 요즘 화장을 못해요. 이게
그 홀리카홀리카의 슈가리스라는 컬러의 싱글 섀도우인데
이거를 이렇게 손가락에 묻혀가지고 끝에 이렇게 띵 발라줘요. 어? 쉐딩 안 했다. 아, 쉐딩을 안 했네? 여기 이 컬러 물 빠진 색깔이라 해야 되나? 좀 이런 회색기가 도는 걸로 하는 게 훨씬 자연스러운 것 같더라고요. 항상 이렇게 눈 옆에 여기만 콧대는 쉐딩을 하고 있고요.
이게 색깔이 옅어서 조명 때문에 영상에는 잘 안 보이는데
등에도 저는 코가 조금 기니까 여기를 한번 잘라줘야 되거든요. 언더라이너를 그려줄 거예요. 이렇게 동공 끝나는 부분 있잖아요, 여기. 여기서 조금 더 연장을 해주고 저는 좌우 대칭이 되게 안 맞는 얼굴이거든요. 그래서 옛날에는 너무 화가 났어요.
왜 나는 이렇게 얼굴이 짝짝이인가 하고 화가 났는데
최근에는 진짜 약간 뭐라 해야 되지? 콤플렉스를 좀 받아들이게 됐다 해야 되나? 이렇게 눈 앞까지도 살짝 이렇게 연결을 해줘요, 라인. 근데 이게 너무 밑으로 내려오게 되면은
순식간에 사람이 되게 퀭해 보이더라고요.
그다음에 얘를 한번 좀 풀어줄 거예요, 끝부분을. 이렇게 살살살살 풀어줍니다. 이렇게 살살 풀어줘요. 제가 아이라인을 그냥 눈 떨어지는 라인에 맞춰서 그냥 연장해준다고 생각하고 그리거든요. 그래서 저는 눈이 세로로는 이렇게 큰 편인데 가로로 조금 짧은 편이라서 이 옆부분으로 조금 많이 확장을 해주려고 하는 편이에요. 여기 볼 쪽에 조그맣게 약간 흉터 같은 게 있어요. 그거에다가 항상 그냥 점을 찍거든요. 그래서 이 핑크 브라운 컬러로 살짝 쉐딩을 해주시고 제가 최근에는 거의 속눈썹을 붙이고 화장을 하고 있어요. 최근에 많이 쓰는 속눈썹이 요거거든요? 이게 알리에서 샀는데 일단 오늘은 영상에서 보여드릴 거니까 요거를 붙이는 거를 보여드릴게요. 항상 저는 여기 3개씩 6개를 붙이거든요? 근데 이게 좋은 게 no glue 속눈썹이에요. 제가 속눈썹을 진짜 못 붙여요.
일단 첫 번째 거는 동공 시작하는 위치쯤에 이렇게 올려놓고
네, 이렇게 다 붙였습니다. 저는 통 속눈썹은 진짜 도저히 못 붙여가지고 이렇게 좀 잘려있는 속눈썹을 쓰는데 저는 항상 이렇게 마스카라로 뭉쳐주는 작업을 합니다.
저 마스카라는 예전부터 이것만 계속 쓰고 있거든요. 최근 한 1년은. 그리고 얘네가 가닥가닥이 되게 얇아가지고 조금 가로로 지그재그해서 왼쪽도 붙이고 오겠습니다. 이렇게 지금 속눈썹을 다 붙이고 마스카라까지 끝냈고요. 최근에 언더를 붙였다가 말았다가 하는데 지금 마침 딱 떨어졌어요. 그래가지고 이거를 최근에 계속 쓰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립 발라줄 건데 립은 제가 예전이랑 바뀐 게 하나 있다면 예전에는 엄청 진하게 립을 발랐어요. 최근에 웬만하면 이렇게 눈이랑 볼을 좀 더 강조를 하고
입술은 조금 더 존재감을 약하게 해주는 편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윗입술이 얇기 때문에 이 윗입술을 아까 그려준 이 인중 라인이랑 연결을 해줘요. 이렇게 연결을 해주고 근데 요거 에스쁘아 틴트 살 때 같이 받은 립 밀크라는 건데 이게 그냥 하얀색이거든요? 근데 요거를 밑에 바르고 나서 립을 바르면 립이 되게 밀키하게 예쁘게 올라가요. 이거를 이렇게 전체적으로 맘맘맘맘마 해서 발라주고 그리고 얘 자체가 되게 쫀쫀한 제형이라 해야 되나? 그래서 되게 마음에 들어요. 요거 파워퍼프걸 컬러그램 틴트를 써가지고
되게 색이 밀키하고 밝게 올라가죠.
디올의 립 맥시마이저 요걸로 입술 안쪽에만 좀 포인트로 발라줄게요. 그냥 은은한 그라데이션을 만들어준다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까 애교살 그릴 때 썼던 이 펜슬 있죠? 이걸로 입꼬리를 한번 그려줄 건데 이렇게 살짝 연장을 해줘요. 제가 입이 되게 짧거든요, 가로로. 옆으로 이렇게 조금 입꼬리를 생성해주시면 됩니다.
이쪽?
이 정도 진하기면 될 것 같고요. 있는데 지금 까먹은 게 있는데 애교살 하이라이트를 안 했어요. <gasps> 허, 세상에나. 그래서 이거 아까 말씀드린 이 슈가리스 컬러로 여기 앞에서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아까 여기 볼에 하이라이트 했을 때 썼던 이 골드펄 핑크 섀도우 있죠?
이걸 또 레이어드 하니까 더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얘도 이렇게 총총총 발라서
이렇게 발라줍니다. 응? 끝! 해서 이렇게 섀도우까지 끝내줍니다. 이제 진짜 진짜로 마지막으로 헤어하고
머리까지 정리해가지고 마무리하러 올게요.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하고 마무리하고 올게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헤어까지 다 정리를 하고 왔는데요.
이렇게 해서 최근에 자주 하는 메이크업 한번 보여드렸고요. 혹시 또 영상 보고 궁금하신 부분 있으시면 항상 댓글로 물어봐 주시면 제가 답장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안녕. 다음 영상에서 봐요.